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볼보 XC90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한 모델은 13C 장착해드렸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100% 활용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 장착 위치는 양면 테이프와 케이블 타이, 스폰지를 앞뒤로 대서 흔들거리거나 하지 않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 이쪽 아래쪽에 ANS 휴즈를 시공을 해드렸고요. ANS 휴즈에 하는 역할은 과전류 과부하 걸렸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320mAh 기준으로 약 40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요. 충전 시간은 대략 40분에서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회사 폼 테이프로 전체 흡음 처리를 해드렸고요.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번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돼 있고, 한국 KC 인증, KN41 내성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